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구약성경 천구십팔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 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예레미야 이십구 장에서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간 그 형제들에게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전합니다. 예, 이십구 장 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사로잡혀간 바벨론 그곳에서 집을 짓고 거기서 살며 텃밭을 만들고 열매를 먹으라는 거예요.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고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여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며 거기서 번성하며 줄어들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내가 사로잡혀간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성읍의 평안함으로 사로잡혀간 포로들인 그 형제들도 평안할 것이기 때문에 라는 거예요. 아, 포로로 끌려간 유다인들은요, 하루속히 바벨론이 망하고 다시금 그들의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올 생각하지 말고, 당분간은 돌아올 생각하지 말고 거기서 집 짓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아이들 낳고 살라는 거예요. 번성하여서 수가 줄어들지 말도록 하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당장은 돌아가지 못하겠지만 그러나 칠십 년의 기간, 하나님이 정하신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다시금 돌아보아서 너희를 돌아가도록 하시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간 자들에게도 역시 참 어, 듣고 돌이키게 되어지는 예, 그러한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보다는 예, 그들 가운데 있었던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 자칭 선지자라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부터 온 말씀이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온 희망이 아닌 거짓된 것을 그저 자기들의 확신과 자기들의 희망사항에 불과한 것들을 이야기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의 이러한 거짓된 예언과 말로 인하여서, 그리고 또 사실은 포로로 사로잡혀간 그 자신들이 믿고 또 소망하는 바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십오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 포로된 백성들 중에서도요, 선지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들은 예, 에스겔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 바벨론, 바벨론에서 직접 세우신 선지자가 분명히 있었던 반면에 또 그렇지 않은 많은 경우에는 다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과는 관계없이 어, 그저 자기들의 희망사항을 이야기하는 백성들의 귀를 즐겁게 해주는 역할을 했던 거짓된 선지자들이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했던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곧 바벨론 왕의 멍에를 벗어던지고 고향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예루살렘에도 그런 거짓 선지자가 있었죠. 어, 이십팔 장에 나오는데 어, 예레미야가 어, 이 줄과 멍에를 목에 걸고 이와 같이 어, 바벨론 왕의 줄과 멍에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야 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어, 예레미야의 목에 걸려있던 줄과 멍에를 벗어던 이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이제 이 년 안에 사로잡혀갔던 우리 포로, 포로로 사로잡혀간 형제들을 다시금 다 돌려보내실 것이고 빼앗겨갔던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의 모든 기구들을 다시금 원래 자리로 돌려보내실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거든요. 예, 그런데 예레미야가 그가 가짜인 걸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나도 그렇게 되길 원하지만 예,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내가 반드시 거짓을 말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 년 안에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예레미야가 예언을 합니다. 근데 이 하나냐가 어떻게 되냐면 그 자기가 사로잡혀갔던 포로들과 기구들이 다 돌아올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나서 두 달 만에 하나님이 치셔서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예, 이러한 또 역, 이러한 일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도 그렇고 그 당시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간 백성들 가운데서도요, 거짓을 말하는 선지자들, 백성들에게 헛된 희망을 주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아, 포로라는 어려운 시기에 사실은 희망을 이야기한다라는 것, 우리가 곧 얼마 안 있으면 원래 우리 고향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힘을 내자, 용기를 내자. 하나님 우리에게 반드시 승리를 주실 것이다. 바벨론이 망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여러분 왜 나쁠까요? 예, 그건 사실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리고 이제 또 곧 있으면 나라가 망할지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큰 격려와 위로가 됐을 메시지 같은데, 왜 하나님이 그러한 일들을 거짓된 것이다, 옳지 않다, 그리고 심판하시는 걸까요? 그것은요, 예, 희망을 이야기, 이야기하고 격려를 하는 것은 참 좋지만, 예, 그러나 철저한 자기 반성이 없는, 자기 성찰이 없는 반성과 희망은 사실은 부질없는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예, 그들이 왜 바벨론 포로의 자리로 끌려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통찰이 없으면, 고, 이 돌아봄이 없으면요, 아무리 좋은 희망을 얘기하더라도 그게 희망이 아닌 것이죠. 사실은 희망은요, 하나님께로 돌이킨 다음에 철저한 회개와 순종이 선행된 다음에 그 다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냐와 같은 거짓 선지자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와 같은 그 당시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간 곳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활동했던 이 사람들이 잘못된 점은 뭐냐면, 백성을 위로하고 이제 우리가 돌아갈 것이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는 것 자체는 참 좋고 또 힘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그것이 사실은 어, 자기 성찰이 빠진, 왜 포로로 사로잡혔는지 대한 고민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서 돌이킴과 분명한 회개에 대한 또 분명한 순종에 대한 뜻이, 순종에 대한 결단이 없기 때문에 그것이 거짓된 것, 하나님과는 관계없는 것이 예, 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예, 어려운 가운데 처한 사람들 사실은 이러한 위로받기를 원하는 말, 희망의 말을, 희망의 메시지를 듣고 싶어하죠. 예, 그러나 철저한 자기 부정과 회개가 없는 희망은요, 아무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을 더한 절망과 패배와 낙심 가운데로 끌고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공허한 말의 잔치에 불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clears throat> 또 하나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것은요, 십칠 절부터 나와 있는데요. 어, 바벨론 포로로 사로잡혀간, 끌려간 사람들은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그래도 부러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언젠가는 조속한 시일 내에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가길 바랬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에게 주어지는, 예레미야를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뭐냐? 아, 지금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 남아있는 너희들의 형제들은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와 같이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에 내가 그들에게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보내서 그들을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처럼 되게 할 것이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남은 유다의 사람들과 남은 모든 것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학대를 당하게 하고 또 세상 여러 나라 가운데로 예, 쫓아내도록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십구 절에 말씀한 것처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바벨론 포로라는 것은요, 예루살렘의 멸망은요, 삼 차에 걸쳐서 일어났어요. 세 번에 걸쳐서. 한순간에 망한 게 아닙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유다를요, 세 번 침공하는데 그때마다 사실은 예루살렘이 다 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처음 쳐들어와가지고 어, 포로를 사로잡아가고 그리고 예루살렘의 기구들을 옮겨가고 기회를 줍니다. 너 까불면은 이제 완전히 또 망하게 할 거야. 그리고 또 말을 안 들으니까 또 두 번째 또 쳐들어오고요. 그리고 진짜 말을 안 들으니까 세 번, 그때는 이제 완전히 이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어, 유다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또 포로로 사로잡아가죠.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삼 차에 걸쳐서 침공, 삼 차에 걸쳐서 예루살렘에 망하고 포로로 사로잡혀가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남은 자들, 일 차 때 침공을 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 있지만 남은 자들이 있어요. 이 차 때도 그러해요. 하나님 기회를 두 번 주신 거죠. 한국말로 삼, 세 번이라고.
선지자를 통하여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시면서 그냥 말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듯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도구 삼아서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징계하신다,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두 번 보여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듣고 정말 지혜가 있고 믿음이 있다면 돌이켜야 되는데, 예레미야와 같이 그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죄 가운데 죄를 뒤집어 쓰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했던 거죠. 예, 이제 그런 돌이키지 않는 두 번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 어쩌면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그 형제들보다 더 안 좋은 형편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예, 바벨론에 끌려간 자들은 이제 그 바벨론에 끌려가서 포로로, 포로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거기서 우리식으로 하면은 이민의 삶을 사는 거예요. 예, 물론 포로 생활이기 때문에 예, 뭐 남의 나라에 끌려가가지고 예, 자기 의지하고는 반하는 그런 완전히 다른 삶을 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제는 전쟁과 심판의 공포는, 전쟁과 심판의 공포는 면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은 아직 여전히 그 칼과 기근과 전염병, 예, 무시무시한 전쟁과 심판을 위협에 여전히 노출되어져 있는데, 예, 그들이 사실은 더 어려운 처지에 빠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누가 보더라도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복된 자들이고 바벨론으로 끌려간 자들이 정말 더 비극적인 삶을 사는 사람들로 그 당시에는 그렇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더 저주스러운 형편에 빠진, 빠져 있다라는 것을 어, 말씀하죠. 더 큰 곤경 가운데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다면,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기 때문에, 그로 인하여 사실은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완전한 멸망과 이 참 씻을 수 없는 심판을 겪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삶은요, 상한 무화과와 같은 삶입니다. 누구도 먹을 수 없고 누구도 거들떠볼 수 없고, 그리하여 상하였기 때문에 따서 갖다가 버려 내버릴 수밖에 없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이러한 또 예레미야 시대의 이러한 상황을 또 오늘 우리에게 교훈 삼아서 예, 예, 그릇된 희망과 또 우리 자기 확신과 자기 신념에 속아서 또 어, 옳지 않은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예, 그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우리에게 회개할 것을 요구하고 우리에게 철저히 무너질 것을 요청하실 때라도 예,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겠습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신다면은 우리가 매를 맞겠습니다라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할 때 거기에 비록 겉모습이 그것이 심판이고 징계라고 할지라도 거기에 우리의 진짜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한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따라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을 살아가십시다. 그래서 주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에 대하여서 오늘 우리가 순종하며 겸손히, 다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어렵고 또 쉽지 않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형편에 임하기를 믿음으로 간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좋은 것, 희망을 주는 것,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면 이것은 거짓된 것이고 우리를 더 어려운 형편으로 빠지게 하는 것임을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이 상하여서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와 같이 된 것은 그들의 얼굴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정말 하나님 너무나 뻔뻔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의 고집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들의 그릇된 신념과 헛된 희망을 따라 살았기 때문인 줄 우리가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주신 희망만이 진짜임을 하나님 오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주의 뜻을 분별하고 따르기에 여러 가지 또 장애가 되어주고 헷갈리게 하는 그릇된 이야기들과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은 것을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소망이라고 붙드는 하나님 분별치 못하는 일이 우리에게 없도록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의 순종함과 주의 뜻을 바로 분별할 수 있는 지혜, 지혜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오니 주님 순종함과 지혜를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 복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도의 삶을 선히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제 구월의 첫 주간을 살아갑니다.
올라오는 이 태풍으로부터 성도의 삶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여전히 코로나의 위협의 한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래야 우리 삶이 정말 두렵고 어렵지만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이 전염병의 이 시대를 살, 살아가지만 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귀한 믿음이 우리 삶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심을 하나님 고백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한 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로서 붙잡아 주시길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